안녕하세요. 무당혜원입니다. 오늘은 2023년 6월 용띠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선 이 용띠분들은 하늘의 이치를 잘 따르시고 잘 아시는 용띠분들이 많고 남을 가여이 여기시고 불쌍히도 여기시고 정신적인 위로와 애석함을 이렇게 가슴에 품으셔서 용띠분들이 치솟는 그 때의 그 위상도 하늘과 같은 신분이 참으로 많다, 이렇게 말씀을 먼저 하세요. 움츠린 마음이 이묵이요, 마음을 일으켜 그 위상과 기세를 세운 자 하늘에 올라가는 승천의 기운이로다, 이렇게 좋은 말씀을 하세요. 매사감이 뛰어나고 앞을 보시는 분 또한 많이 있으시다. 감응하시는 예지 또한 남다르다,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. 때와 장소를 많이 타는 우리 용띠분들은 6월에 운세가 나이별로 어떤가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. 52년생 분이시네요. 네, 이분들은 내 길이 열리고 뜻이 펼쳐지니 주변에서 같이 일어나는 아주 좋은 경사로다. 이 경사에는 자손의 경사도 있겠구나 하세요. 직원들이나 주변인이 나를 따르는 시기니 그 길목에 합의를 한다. 이렇게 두 개의 운이 합의를 해서 나를 칭송하는 그러한 형국이 벌어진다. 명예운, 승진운도 들어와 리더나 팀장으로서의 우뚝 서는 계기가 될 것이로다 하시는 좋은 운이에요. 멀리 좀 보시고 대인의 마음을 품어야 시비나 구설도 없고 사업가, 자영업자도 큰 결실을 보며 한마음 한뜻으로 나를 일으키는 그러한 좋은 운기로다 하세요. 속을 좁게 굴지 마라 하시는, 호기가 애군이요 몸수도 있다. 그렇게 내가 독단적으로 하고 그러시면 안 돼요. 예, 큰 나무에 많은 사람이 그 그늘에 모이는 형국이다. 내가 돋보이고 내 밑에 들어오니 이 안이 좋을까 하시는 얘기를 하시니까 52년생 분들은 좋은 일이 6월에는 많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